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수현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골반을 순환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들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자, 왼다리 먼저 뻗어내실 거고요. 한 다리는 무릎 접어서 양반다리 모양 만들어주세요. 저희는 이 상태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그대로 앞으로 숙여줍니다. 후, 하나, 10개 들어갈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다시 천천히 마시고 후, 넷. 엉덩이 바닥에 좌우로 꽉 눌러주실 거고요. 몸통은 앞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세요. 5개만 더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내려가요. 가능하신 분들은 발바닥을 당겨서요. 뒤꿈치가 앞쪽으로 길어질 수 있도록 좀 뻗어주세요. 그러면 종아리 뒤쪽까지 근육이 좀 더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갑니다. 셋, 다시 마시고 넷, 마지막이요. 마시고 그대로 후 내려갑니다. 내려오셔서 10초 홀딩 하실 건데요. 무릎 끝까지 펴주실 거고요. 골반 틀어지지 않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뒷목은 길게 뻗어내실 거고요. 손바닥 눌러서 엉덩이 힘 잡아서 몸통 더 길게 뻗어주세요. 5초만 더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 들어가겠습니다. 마시고 내쉰 호흡에 그대로 후 하나, 다시 천천히 마시고 둘, 후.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이용해서 내 발바닥을 한번 당겨보세요. 다시 천천히 셋. 호흡은 내쉬는 호흡에 동작하시면 되시고요. 마시고 넷, 뒤꿈치 더 길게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다섯, 후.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엉덩이 꽉 눌러서요. 몸통 앞으로 더 길게 뻗어주세요. 다시 코로 마시고 후, 여섯, 일곱, 마시고 후, 여덟, 코로 마시고 아홉, 마지막 하나 더 마시고 후 내려갑니다. 자, 뒤꿈치 더 길게 뻗어내실 거고요. 무릎 꾹 눌러서 몸통 더 위로 길게 세워주세요. 5초만 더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다리 탈탈탈탈 털어주실 거고요. 저희 양쪽 비교해보고 안 되는 쪽 한 세트 더 하겠습니다. 저는 오른쪽 한 세트 더 할 거고요. 양쪽 골반 잡아주시고 바로 들어갈게요. 후 하나, 다시 천천히 마시고 둘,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쉽니다. 셋, 다시 마시고 후 넷. 좋아요. 5개 더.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이때 시선은 45도로 시선 살짝 떨어뜨려 주실 거고요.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후. 뒷목 더 길게 뻗어내실 거고 엉덩이 좌우 힘 5대5로 잡아주세요. 5초만 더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오른쪽 무릎 접어서요. 이번에 왼다리 펴주실 거예요. 왼다리 핀 상태로 양손 좌우로 벌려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하나 내려갑니다. 좋습니다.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 둘, 후. 이때는 자극이 무릎 뒤쪽부터 허벅지 안쪽으로 자극 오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셋. 자, 다리 안쪽 자극 오면서 옆구리 쪽 같이 스트레칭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 그대로 후 넷. 다시 마시고 다섯. 오른쪽 엉덩이 떨어지지 않도록 꽉 눌러주실 거고요. 5개 더 들어갈게요. 하나. 다리 안쪽에 자극 오는 거 느껴보세요. 다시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손끝은 길게 더 늘려주실 거고 발바닥은 몸통 쪽으로 당겨서 뒤꿈치 더 길게 뻗어주세요. 마지막 들어가겠습니다. 후 다섯.
버틸게요. 10초. 하나, 둘, 몸통이 옆으로 내려간다기보다는 사선으로 뻗어나간다는 느낌으로 5초만 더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 들어가요. 오른쪽 45도로 벌려주실 거고요. 양손 11자. 마시고 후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넷, 다섯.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무릎 끝까지 펴주려는 힘 한번 잡아보세요. 마시고 후 여섯, 코로 마시고 일곱, 후 세 개 더요. 하나, 둘, 마지막 셋. 버티겠습니다. 10초. 발등 당겨서요. 무릎 눌러주실 거고요. 골반, 왼쪽 골반 떠지 않도록 왼쪽 꾹 눌러주시고 5초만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똑같이 안 되는 쪽 한 세트 더 할 건데요. 저는 왼쪽 한 세트 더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오른쪽 골반, 왼쪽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왼쪽 골반 꾹 눌러주실 거고요. 우리 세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발등 당겨주실 거고요. 다리 안쪽에 자극 오실 거예요. 다시 둘, 무릎은 정면 바라볼 수 있도록 무릎 안으로 돌아가지 않도록요. 마지막 마시고 셋. 자, 이번에는 네발기기 자세로 자세 바꿔주실 거예요. 무릎 밑에 골반 있고요. 어깨 밑에 손바닥 있어요. 이 상태로 우리는 무릎 up, down dog 자세 들어갑니다. 양다리 11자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대로 엉덩이 뒤로 쭉 밀어서 뒤꿈치 꾹 눌러서 발 뒤꿈치부터 엉덩이까지 자극 오는 거 한번 느껴보세요. 우리 이 상태로 10초씩 4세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엉덩이 쭉 밀어내시고 무릎 접힐 수 있거든요. 무릎 그대로 쭉 펴주세요. 후. 엉덩이는 천장 쪽으로 더 밀어주시면 뒤꿈치부터 엉덩이까지 자극 더 오실 거예요. 천천히 무릎 살짝 접었다가요. 다시 그대로 후 밀어냅니다. 10초. 하나, 둘, 셋, 넷. 손바닥 바닥 더 눌러서요. 엉덩이 쪽으로 더 등 쭉 밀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다시 무릎 접었다가 다시 갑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꽉 누르면 누를수록 자극 더 많이 오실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다시 마지막 가요. 후. 밀어주시고 뒤꿈치 꾹 눌러서 엉덩이 더 천장, 우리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만들려고 한번 노력해 보실래요? 네, 5초만 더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무릎 접어서 아기 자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10초만 버텨보겠습니다. 시선은 고개 살짝 들어서 앞 정면 응시할 거고요. 우리는 엉덩이 바닥 꾹 눌러서 10초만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우리 무릎 접어서 앉아주실 거고요. 자, 손끝이 바깥을 향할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이 상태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up, 후. 하나, 다시 내려옵니다. 다시 그대로 후, 둘. 자극은 무릎부터 엉덩이 앞쪽, 허벅지 앞쪽에 자극 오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셋, 후. 시선은 자연스럽게 떨궈주실 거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후, 넷, 10개 갑니다. 다시 천천히 제자리, 후, 여섯. 엉덩이는 최대한 천장 쪽으로 밀어주세요. 천천히 제자리, 후, 일곱. 마시고 후, 여덟. 마시고 아홉. 천천히 마지막 열. 자, 네발기기 자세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번에는 골반 안쪽에 순환 좀 해드릴 거예요. 오른쪽 무릎은 바깥쪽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이때 발끝은 엄지발가락 뒤꿈치 일직선 맞춰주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엉덩이로 쭉 밀어줍니다. 하나. 그러면 자극은 골반 안쪽에 자극이 늘어난 느낌이 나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둘, 7개 갑니다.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다섯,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밀어낸다 라고 생각하시고 발바닥에 힘 꽉 눌러주세요. 마시고 다섯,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쉽니다. 여섯, 마지막 일곱. 허벅지 안쪽에 자극 오는 거 한번 느껴보실 거고요. 5초만 더 엉덩이 최대한 더 밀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발 바꿔서 들어가겠습니다. 왼발 바깥으로 열어주실 거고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하나. 최대한 갈 수 있을 만큼 내려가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쭉 엉덩이 뒤로 밀어주세요. 엉덩이 바닥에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뒤로 밀어낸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하시고요. 다섯, 마시고 후 여섯, 엉덩이 뒤로 쭉 밀어주시고 허리 오리 엉덩이 되지 않아요. 일곱 마지막입니다. 5초만 홀딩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정면 보고 앉으실 거고요. 다리는 나비 모양 자세로 잡아주신 상태로 우리 여기서 골반 스트레칭 한 번 더 하고 마무리 하실 거예요. 자, 발가락은 붙여주시고요. 양손으로 내 발가락, 엄지발가락 잡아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몸통 앞으로 살짝 숙여봅니다. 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둘, 마시고 7개 갑니다. 셋, 코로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다섯, 여섯, 마지막 내려갑니다. 후, 일곱. 무릎은 지그시 누르실 거고요. 엉덩이 눌러서 몸통 사선으로 길어진다는 느낌 한번 잡아보세요. 그러면 골반 안쪽부터 엉덩이 바깥쪽까지 다 순환되는 느낌 나실 거예요. 5초만 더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무릎 탈탈탈탈탈탈탈탈 다리 앞으로 탈탈탈탈탈탈탈 털어주실 거고요. 오늘도 운동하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